최근 제주지방법원에서 판결 내려진 아동학대 혐의 사건. 삼십 대 A 씨는 지난 이천이십삼 년 말 휴대전화 메시지를 통해 청소년인 열여섯 살 B양에게 속옷을 입은 전신 사진과 나체 사진 등을 요구했습니다. 또 성적 행위를 하는 영상을 촬영해 세 차례에 걸쳐 전송하게 했습니다. A 씨는 자신이 술집에서 근무하는 직원이라며 아르바이트 면접을 보는 것처럼 B양을 속여 이 같은 범행을 저질렀습니다. 하지만 A 씨에겐 고작 벌금 오백만 원이 선고되는 데 그쳤습니다. 경찰과 검찰이 성범죄가 아닌 정서적 아동학대 혐의로만 송치, 기소했기 때문입니다.
통상의 경우에는 아동 성착취물 제작 소지와 아동복지법 위반인 성적 학대가 같이 적용이 되어서 처벌이 이루어지고 있는데 어, 어떻게 해서 그게 수사와 기소에서 빠지게 됐는지 그거는 증거 기록이나 아니면은 그 수사 과정에 대한 확인을 통해서.
대법원 판례에 따르면 아동 청소년에게 스스로 자신을 대상으로 하는 음란물을 촬영하게 한 경우 아동 청소년 성착취물 제작에 해당합니다. 혐의가 인정되면 무기징역 또는 오 년 이상의 징역에 처할 수 있습니다. 또 아동복지법을 적용하더라도 정서적 학대가 아닌 성적 학대 혐의를 적용해야 한다는 게 전문가들의 의견입니다. 이 때문에 경찰의 일차적 수사는 물론 검찰에서도 보완 수사를 제대로 하지 않은 게 아니냐는 지적이 나옵니다. 게다가 법원에서도 필요한 경우 공소장에 대한 적용 법조를 추가하도록 요구해야 하지만 이 또한 이뤄지지 않았습니다.
놓친 거죠, 결과적으로는. 아청법을 적용하는 것이 어떤지 뭐 한번 다시 뭐 보라는 취지로 보완수사 요구를 어, 하는 게 좋지 않았을까. 근데 그거를 왜 안 했는지는 이 생각 자체가 안 떠올라서 뭐 못했거나 어느 단계에서든 보완이 됐었어야 되죠.
이에 대해 경찰은 사건이 오래돼 내용을 확인할 수 없다고 답했고, 제주지방검찰청은 경찰이 아동학대 혐의로만 송치했다며 여러 상황을 고려해 기소된 사건이라고 밝혔습니다. JIBS 권민지입니다.